가을임을 힘주어 말하는 듯 푸르고 높은 하늘. 무거운 짐을 들고 포인트로 향하지만 세영의 발걸음은 가볍게 느껴진다.
자, 제가 오늘 찾아온 저수지, 이곳 저수지는 전남 영광에 위치해 있는 준계곡형 저수지입니다. 준계곡형 저수지인데 이 평지형에 가까운 저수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준계곡형의 저수지지만 평지형에 가까운. 일단 이 저수지는 외래어터입니다. 배스하고 블루길이 서식하고 있고, 제가 이 년 전에 이곳을 찾아온 적이 있는데 이 년 전에 이곳을 찾아와서 제가 재미를 좀 봤습니다. 이 시기 때. 그래서 생각이 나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이 저수지 최상류, 상류로 올라가는 그 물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물꼬리인데 이 밑, 밑쪽으로 보면은 본류권, 이 저수지 본류가 나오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굉장히 넓게 형성되어 있는 저수지가 갑자기 폭이 좁아지면서 골짜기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쭉 들어오는 상류 물골짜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큰 물골짜리. 그 중간에 제가 지금 자리를 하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물이 배수가 많이 돼가지고 모래턱이 지금 현재 모래턱이 드러나와 있는 상황. 그래서 제가 지금 모래턱 위에 지금 대편성을 하고 건너편 지금 떼장, 건너편의 떼장의 벽을 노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선택했습니다. 자, 일단은 수심 체크를 제가 한번 해보려고 낚싯대 한 대로 한번 제가 체크를 조금 해봤는데, 수심 체크를 지금 물이 배수가 된 상태지만 이 저수지가 사실 굉장히 깊은 저수지입니다. 지금 이 모래턱에서 왼쪽으로 조금만 나가면은 대략 한 십 미터 정도만 나가면 물골이 이 미터 정도로 완전히 뚝 떨어지는 그런 깊은 저수지인데, 지금 여기는 다시 물골이 지금 들어오는 입구에서 깊어졌던 곳에서 다시 나, 낮아지는 그런 형태를 갖춘 저수지라고 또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수심은, 전체적인 수심은 정면에 떼장 언저리 쪽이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십. 그리고 왼쪽 마찬가지입니다. 일 미터 미만권의 수심을 유, 유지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전체적으로 그런 수심을 갖추고 있고, 지금 마름 수초가 빽빽하게 어느 정도 상류에 밀생이 되어 있었던 저수지인데 다 삭았습니다. 지금 다 녹아내려 가지고 바닥이 이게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수초가 전혀 없는 저수지 같이 보이지만 한여름에는 이 상류가 완전히 마름으로 빽빽하게 밀생이 되는, 낚시를 할 수 없는 그런 저수지입니다. 자, 일단 빨리 왔으니까 대편성을 하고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창한 날씨와 시원한 바람이 마치 봄날 같지만 겨울로 향하고 있는 시기라 낚시 준비를 시작하는 손놀림이 바빠질 수밖에 없다. 예전에 좋았던 기억이 있는 곳이지만 오늘은 어떤 추억을 남기고 갈지 이런저런 생각들은 접어두고 낚시 준비에 몰두하는 세영.
자, 지금 지금 포인트, 이거 포인트 같은 경우 처음에 도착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름이 빽빽하게 밀생되어 있던 그런 전체적인 상류 포인트, 그, 그리고 물이 빠지면서 이 둔덕이, 모래톱 둔덕이 지금 드러나와 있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현재 제가 지금 이, 아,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물이 차면 저 위에까지 만수가 돼서 물이 차면 낚시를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그러니까 상류 지금 물골 이 자리 형태로 봤을 때 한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지금 지금 양쪽 그 둔벙, 둔벙형 물골의 한 가운데 정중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수지 상류 정중앙에 저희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긴 데를 피지 않아도 되는데 짧은 데로 바로 앞에만 떨쳐도 이 가장 한 가운데 깊은 곳을 공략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게 대편성을 해도 되지만 일부러 원거리 갈대하고 떼짱 언저리 쪽을 공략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그랬습니다. 원거리를 공략한 이유가 이 떼짱의 벽과 반대쪽 수초의 벽을 타고 회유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대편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측에 보면은 갈대 벽이 굉장히 좋아요. 살짝 그 들어가 가지고 이 동그랗게 이렇게 홈통 포인트가 있는데 저곳에 앉을까 제가 이 망설이다가 두 곳을 보고 망설이다가 회유로, 회유를 하는 붕어를 공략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선택한 겁니다. 저 자리는 은신에 있는 애들을 상대로 제가 그 공략을 하는 것이고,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늦은 시간이 되면 아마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붕어들이 벽을 타고 회유를 할 겁니다. 그 회유를 하는 그 정중앙의 길목을 잡으려고 제가 이곳에 선택해서 대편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행인 건 마름이 적당하게 녹아내려서 바닥에 침전물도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침전물 수초 같은 경우도 거의 없고 바닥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수심도 그 예상외로 일 미터권 미만을 이렇게 웃돌기 때문에 아, 대물낚시 하기에 있어서는 정말 최상의 조건을 갖춘 포인트 같습니다. 지금 그런 포인트에서 제가 지금 낚시를 지금 진행하려고 대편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확실히 늦가을이 되니까 어둠이 금방 내립니다. 지금 다섯 시가 조금 넘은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주위가 어두워집니다. 지금 욕, 욕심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한번 올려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laughs>
동지로 향하며 짧아진 낮의 길이. 찌불은 벌써 반짝거리고 세영은 모자란 준비에 여념이 없다. 그때 엿듣기라도 한 듯 찌 하나가 슬쩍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천천히 흐르듯 찌가 움직이지만 세영의 시선이 닿지 않고 있다.
어? 있지? 어, 뭐야 뭐야 뭐. 아, 바늘 꼈어. 바늘. 아, 뭔데 뭔데. 에휴, 참 블루길이 역시 예상했던 대로 블루길이 나와줍니다.
블루길이 다녀간 후 미진한 준비까지 모두 마치고 반짝이는 찌를 바라보며 붕어의 신호를 기다려본다.
그 해가 지고, 야, 그 한낮과 진짜 이 해가 지고 지는 시간, 이 지금 이 시간, 이 기온 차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심합니다. 이 편, 기온 편차가 지금 물안개가 지금 수면 위에 물안개가 완전히 자욱하게 지금 피어오르고 있는데, 아, 제가 지금 그 도착했을 때는 아주 얇은 그 옷을 입고 대편성을 했었는데 정말 이제는 가을이라기보다는 거의 초겨울에 가까운 그런 기온의 날씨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지금 제가 지금 대편성은 총 열네 대를 편성하였습니다. 이곳이 그 외래어가 서식하는 베스트이기, 배스와 블루길이 서식하는 외래어타, 외래어터다 보니까 그냥 그 확률을 좀 주기 위해서, 확률을 조금 높이기 위해서 많은 대편성을 좀 해봤습니다. 분명히 회유는 할 겁니다, 붕어들이. 그리고 지금 정중앙 그 상류의 물골 그 골짜리 정중앙에다 대편성을 해놨기 때문에 새벽이건 동이 트기 전이건 분명히 한 번 정도 고기가 회유를 할 거 확신합니다. 올라온다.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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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왔어. 이렇게. 그렇지. 아, 이야, 씨. 힘들다 힘들어 정말. 아우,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야, 야, 좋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떼짱 언저리 쪽에서 지금 오사대 낚싯대에서 찌를 올려줍니다. 왔어. 아우, 빠졌다. 와, 컸는데.
연거푸 입질이 들어와 기대감이 커질 만한 상황이었지만 어쩐 일인지 거짓말처럼 입질이 끊기고 시간은 새벽을 향해 간다. 집중력이 떨어질 때쯤 또 한 번 전해진 신호. 완강히 저항하는 녀석을 수면 밖으로 꺼내기 위한 움직임. 그 실랑이 끝에 천천히 가까워지는 찌의 불빛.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녀석은 어떤 모습일까?
지금 시간이 정확하게 새벽 네 시입니다. 네 시인데, 아, 그 처음에 한 녀석을 만나고 두 번째 입질을 받아가지고 아주 긴 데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목줄이 나갔습니다. 챔질 과정에. 그리고 나서 전혀 아주 그냥 뭐 전혀 입질이 없다가 그 방금 순간 제가 깜빡 졸았는데 살짝 이렇게 잠이 든 사이에 삼 번 찌가 이 잠겨가지고 완전히 끌고 가는 걸 보고 챔질 해가지고 나온 녀석입니다. 바로 앞에 지금 좌측에 지금 사공대, 사공대에서 나와준 녀석입니다. 지금, 지금 기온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아 정말 한기가 너무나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지만 물안개가 굉장히 심하게 지금 피어 올라 가지고 아, 몸도 마음도 지치고 정말 너무 힘든데 그래도 또 이 녀석이 잠을 깨게 만들어 줍니다. 또. 하, 좋습니다. 아무튼 손맛도 좋고. 자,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수초, 그 지금 제 정면에 떼짱 수초 그 바로 앞 언저리 쪽에 세워둔 중앙조, 그러니까 그 건너편 떼짱이 아니고 바로 그냥 제 앞 떼짱이 살짝 독립적으로 있는 곳 앞 언저리 쪽에 세워놓은 그 찌에서 신호를 받은 겁니다. 입질, 입질을 받고 나와준 녀석입니다. 긴 데가 아닌 그 짧은 칸, 사공칸에서 가, 아우, 고맙다. 가.
긴긴 밤을 보내고 자욱한 물안개마저도 선명해지는 아침이 되었다. 세영은 밤의 피로를 떨쳐내고 힘을 내 본격적인 아침 낚시를 시작해본다.
오, 좋아. 어우, 끌고 가. 어우, 힘써. 어. 아, 야, 어디로 끌고 가, 너. 아, 어디로 끌고 가냐. 너, 몸 쓰게 만드네, 이거. 어. 네 몸 쓰게 만들어야, 니가. 아, 나 정말 미치겠다, 진짜. 어? 아, 좋습니다. 또 자, 지금 동이 완전히 트고 해가 이제 올라오기 직전 그 시간입니다. 근데 지금 아시는 지금 여기 지인의 형님이 지금 춥다고 이렇게 음료수를 좀 따뜻한 음료수를 이렇게 가져다 주셨는데 그걸 마시면서 잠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laughs> 있는데 찌가 정면에 지금 어젯밤에 들어왔었죠. 첫, 첫수 나왔었던 팔 번 팔 번의 찌가 야, 살짝 올라와서 완전히 그 잠겨가지고 옆으로 밀고 가는. 한바트면 지금 완전히 설걸렸거든요. 바늘이 빠지기 일보 직전, <laughs> 빠지기 바로 직전이었습니다. 설 걸렸어요. 그래서 이게 야, 체구가 이렇게 좋냐. 설 걸려가지고 바로 빠집니다. 바로 바늘털이 했으면 나갔어요. 정말 좋습니다. 붕어 깨끗하고 체구도 좋고. 너무나 아침에 <laughs> 이야기하고 철수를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시간인데 제가 어젯밤 기온이 너무나 많이 떨어져서 오전 낚시를 조금 해보려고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에 <laughs> 입질을 한 겁니다. 이 녀석이. 야, 기가 막히네요. 역시 떼짱 언저리, 붕어들은 떼짱 언저리를 좋아합니다. 먹이 활동을 하기에 좋고 이 회유하는 길목이 확실히 떼짱 벽을 타고 논다는 게 어젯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맨바닥 쪽은 전혀 입질을 하지 않고 떼짱의 언저리 쪽에서만 지금 네 번의 입질 전부 다. 그 한 녀석은 터지고 말았지만은 그 녀석도 떼짱 언저리 마찬가지. 오케이, 좋았어. 기가
어디가 붙었어?
블루길 같은데?
블루길 같은데.
이거는 블루길이야.
블루길이네.
팔 번이죠, 팔 번. 아니, 구 번? 구 번, 구 번. 왔어! 오, 좋아. 오우, 좋아. 야, 힘 그만 써. 그만해라. 이리 와. 그만하고 와. 그만해.
뭐야 이거, 바늘이 다 끼어가지고 말이야. 자, 또 나왔습니다. 자, 역시 아침에 나와줍니다. 그 지금 미끼를 가려고 옆에 지금 오육, 오사 때 미끼를 가려고 하다가 찌가 지그시 올라와서 또 옆으로 가는. 야, 좋습니다. 아침에 간밤에 그 지루했던 시간을 아침 이 동이 트면서 말도 안 나옵니다. 추워가지고 모든 걸 다 해결해 줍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정말. 야, 이런 저수지가 있네요. 멋집니다. 붕어도 채색이며, 그리고 지금 물색 그 탁도가 좋기 때문에 나오는 붕어들의 색상, 색깔들이 거의 다 하얀색에 채색을 띄우고 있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자, 제가 어제 도착해서 한 가지 말씀을 잘못 드린 게 있어가지고 정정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제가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이 포인트가, 저는 그 제방 쪽에 물이 조금 빠졌길래 수위가 내려가서 이 둔덕이 드러난 건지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저번 태풍, 이 앞 태풍이 올해 한 세 개가 지나가면서 상류에 있던 토사가 이쪽으로 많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적인 둔덕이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이 부위가 원래 어느 정도 이 둔덕이 있는 걸 알거든요. 제가 고뿌리가 어느 정도 고뿌리 형식으로 둔덕이 있었던 걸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이렇게 광범위하게 넓어진 거는 생, 상사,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곳은 배, 배수가 되지 않아도 만수인 상태에서도 이 둔덕은 드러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낚시를 혹시라도 이곳을 찾아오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녀석, 이 녀석을 한번 살짝 재보고, 재보진 않았는데 지금까지 나온 녀석들을 삼십, 삼십육이 나오네요. 삼십육.
삼십육?
어, 삼십육. 어제 이곳 저수지 이 년 만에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시기가 그때, 그때 상황과 거의 알맞겠다 싶어서 찾아왔는데 역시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저녁 밤낚시에 그래도 좀 최고 좋은 녀석 두 수 만나고, 또 아침에 동이 트기 직전 또 생각했던 것처럼 아주 튼실하고 씨알 좋은 녀석 두 녀석을 만났으니까 더 이상 낚시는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해가 완전히 올라왔고 그 물안개도 완전히 거쳐진 상태. 더 이상 뭐 낚시를 진행한들 뭐 특별하게 굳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의 그 붕어의 얼굴을 보여드렸으면 이걸로 만족하고, 자, 또 다음 장소 또 더 좋은 저수지 찾아서 또 다음 편에 인사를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저수지는 정말 너무 저에게 기분 좋고 또 오랜만에 진한 손맛도 보게 해줬던 또 추억을 또 한번 남겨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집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